서인국에 대해 몰랐던 사실들, 그가 숨기고 있던 놀라운 이면. 서인국, 이 이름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력, 그리고 예능에서의 자연스러운 모습까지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과거와 사생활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번 기사에서는 서인국에 대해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흥미롭고 놀라운 사실들을 깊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1. 슈퍼스타 K 우승 이전의 서인국. 서인국이 슈퍼스타 K 시즌 1에서 우승하며 스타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 대회에 출연하기 전까지의 이야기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서인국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음악에 큰 관심을 가졌고 학교에서 열리는 다양한 공연에서 노래를 부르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우승하기 전까지 그는 수많은 오디션을 경험하며 자신이 원하는 무대에서 빛을 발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그가 슈퍼스타 K에 출연하게 된 것은 결국 운명적인 기회였고 이 기회를 통해 대중에게 자신을 알릴 수 있었습니다. 2. 다재다능한 연기력. 배우로서의 서인국. 서인국의 연기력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인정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응답하라 1997, 타인은 지옥이다, 고백부부 등에서 그는 깊이 있는 캐릭터를 소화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연기 경력이 시작된 곳은 예상외로 뮤지컬이었습니다. 서인국은 뮤지컬 엘리자벳에서 처음으로 연기 도전에 나섰고 그곳에서 그의 다채로운 연기 스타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경험을 통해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웠고 이 경험이 이후 드라마와 영화에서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